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네.
노블레스 등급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차량 금액 2,990만원, 연식은 2020년식이고요.
네.
주행거리는 97,000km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 차량 같은 성능상 보시면 이것도 무사고 차량 나와 있고요.
네.
단순 수리도 없는 차량으로 나와 있고 용도 변경 또한 없는, 렌트 이력 없는 정상적으로 돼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얘도 무사고 차량에 타이어가 앞에 5mm 이상, 뒤에 6.9mm 이상 잘 남아 있고요. 드라이브 와이즈 88만 원, 그리고 스타일 옵션 93만 원, 내비게이션 93만 원, 스마트 커넥트 88만 원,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추가 옵션 많이 들어간 차량이에요.
네, 이쪽 0.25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잘 보입니다.
맞아요.
요게 아까 93만 원이었고요.
맞아요.
스마트 커넥트 무선 충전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맞아요.
88만 원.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안전 하차 보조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아우, 네.